반갑습니다. 토요일엔 맛있는 도쿄여행 토요일의 도쿄입니다. 오늘은 빵순이 퇴근길에 맞춰서 함께 식사를 하러 가고 있어요. 위치는 하타가야이고요. 지나가다가 저희 채널에서 가끔 이야기하는 맛잘알 선배도 우연히 만났네요. 아마 도쿄여행 오셨던 분들은 여행하시다가 옛날 이자카야의 레트로한 느낌은 그대로 살리면서 모던한 분위기, 화려한 네온사인 같은 현대적인 요소를 섞은 이자카야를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이자카야를 일본에서는 새롭다는 표현에 네오를 붙여서 네오 이자카야라는 표현을 씁니다. 말은 거창하게 했지만 그냥 새로운 스타일의 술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스타를 보면 한국에도 이와 유사한 이자카야 스타일이 더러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제 주관적인 견해입니다만 이런 네오 이자카야의 공통점이 있는데 세상 힙한 사람은 다 모인다는 거? 그리고 구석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갈 곳도 동네 뜬금없는 곳에 숨어있는 집이고요. 이 동네의 힙한 분들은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모인 느낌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힙하지 않다 보니 힙하다는 게 뭔지는 저도 잘 모르긴 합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오늘의 가게 미쿠로토 쿠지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네온사인이 화려하죠? 배달 오토바이 낙서, 와, 힙하다 진짜. 보통 화려하면 내실이 없을 것 같다는 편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집은 사실 일단 너무 추워서 들어가서 이야기할게요. 가게는 이렇게 흰색 타일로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인데 일본의 노포 이자카야처럼 디귿자 형태의 카운터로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맥주를 하나 주문하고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good job 하셨기를 바라며 캐릭터는 뭔가 묘하게 킹받으면서도 귀엽죠. 근데 이게 여기 사장님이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첫 번째 안주로는 오늘의 안주로 추천받은 포테사라를 먹었는데 바질을 넣은 감자를 생햄과 같이 먹으니 뭔가 이탈리안 느낌도 살짝 나는 게 묘하게 매력적이었어요. 보통 포테사라가 천편일률적인 느낌이 있는 메뉴이긴 한데 이 집 포테사라는 독특한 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다음은 생피망 키마카레인데 저번 주에 츠쿠네 피망에 이어 이 주 연속으로 피망 요리가 등장했습니다. 이 집은 역시 카레 맛집입니다. 드라이한 키마카레와 피망의 싱그러움이 의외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첫입에 식욕을 확 올리는 스파이스 향이 나는데 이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좋았습니다. 키마카레 특유의 씹을수록 고기에서 깊은 맛이 우러나는 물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다만 향신료를 좋아하지 않거나 일본에서 카레를 몇 번 접하지 않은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는 맛이긴 합니다. 여기서 술을 사와로 바꿨는데 사와 탄산은 입구 쪽 냉장고에서 직접 꺼내와야 해요. 빨강, 초록, 흰색이 있는데 각각 매실, 사과, 레몬입니다. 가게에서 술을 담아주면 이렇게 직접 탄산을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 이 굴은 서비스로 받았고요. 아주 달달했어요. 이 서비스가 또 썰이 있는데 코엔지 맛집 중에 츠바키, 마라라는 가게가 있는데 알고 보니 이 가게들이 전부 여기 사장님이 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하는 미쿠로토 쿠지라의 원래 본점인 쿠지라는 코엔지 가면 제가 가끔 들리는 가게라 알고는 있었는데 앞서 말한 두 이자카야가 사장님이 하는 건줄 몰라서 코엔지 이야기하면서 두 가게 이야기로 확 달아올랐더니 이 굴 한번 먹어보라며. 코엔지에서는 나름 이름 있는 가게라서 맛집을 찾는 분들이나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검색해보셔도 좋을 겁니다.
다음은 멘치카츠이고요. 술안주로 진짜 고트 안주죠. 육즙이 아주 온천물 터지듯 터져나오고요. 속을 싹 보여드리면 침 닦으세요 얼른. 저는 멘치카츠에 우스터 소스를 직접 뿌리는 것보다 같이 나온 양배추에 뿌린 다음 올려 먹는 게 튀김옷이 조금 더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고기 잡내도 없고 감칠맛이 터지는 메뉴라서 호불호 없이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멘치카츠였습니다. 다음은 슈마이입니다. 슈마이는 해물, 돼지고기, 양고기가 있는데 저흰 돼지고기와 양고기를 주문했습니다. 찌는데 오래 걸려서 시켜놓고 잊을만 하면 나오는 메뉴였어요. 이렇게 찹쌀이 슈마이 피에 붙어있는 게 독특하고요. 고기 슈마이는 부드러운 식감도 좋았고 맛있게 먹었는데 양고기 슈마이의 경우 커민 향이 굉장히 셌습니다. 아마 향이 센 음식을 못 드시는 분들은 애초에 양고기를 안 드시겠지만 저는 에스닉 음식을 좋아하는데도 양고기 슈마이는 아 빡세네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자, 이제 해장용으로 식사를 달릴 건데 니보시 라멘, 이종 카레라이스 이거 올 때마다 주문합니다. 사실 앞에서 먹었던 술과 안주는 이걸 먹기 위한 빌드업이었다는 거. 미쿠로토 쿠지라의 니보시 라멘은 멸치와 다시마로 낸 육수에 네 종류의 간장을 블렌딩한 스프, 거기에 씹는 맛이 느껴지는 두꺼운 차슈가 함께한 라면인데 이 집은 라멘집을 해도 먹으러 오겠다 싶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니보시 특유의 진한 멸치향과 짭짤한 쇼유라멘을 좋아한다면 적극 추천드리는 라멘입니다. 아, 그리고 가게가 이자카야라서 식사만 하시는 거 어렵고요. one drink 주문하시는 게 매너라는 거, 그리고 자릿세 백 엔은 필수입니다. 카레 두 종류 중 치킨 카레는 마일드하면서도 카레 특유의 확실한 향신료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중독성 강한 맛입니다. 향신료가 입안에 쌓이면서 계속 남기보단 코끝으로 느껴진 다음 딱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에요. 쿠지라는 일본의 맛집 정보 사이트 타베로그에서 카레 명점 백에 뽑힐 정도로 많은 팬을 보유한 곳이기도 합니다. 드라이 카레는 처음에 먹었던 생피망 키마카레와 같은데 밥이랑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네오이자카야라는 새로운 이자카야 형태의 가게를 가보았는데요. 최근에는 도쿄의 번화가뿐만 아니라 로컬 동네에도 조금씩 생겨서 도쿄여행을 오신다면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미쿠로토 쿠지라는 라멘, 카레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점, 로컬 동네 특유의 점원 손님이 모두 함께 어울리는, 심지어 육십 대 어르신도 이십 대의 힙한 친구들과 함께 혼술하며 이야기도 섞는 친근한 바이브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가게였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배도 든든하겠다 집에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 세러데이 도쿄에서도 못다한 이야기나 일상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으니 팔로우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뿅!